칠일육 산악회 지금부터 오대산 등반을 시작합니다.
발목 언제부터 아픈 거야? 솔직히 말해.
어제부터.
어제부터지.
아니야, 나, 나 어제부터 허리 아파.
느낌 이상하네.
뭐라고?
이거 고프로는 아무리 찍어도 본 영상에 반영이 안 돼.
날씨 좋다.
여기, 여기로 가는 거구나.
일로 오세요.
아니, 아니, 거기입니까?
아, 지금 우리 위치는 다 아시다시피 상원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을 합니다. 그래서 비로봉 천오백육십삼 미터의 비로봉을 찍고 그리고 나서 상왕봉을 거쳐서 미르가면서 끝나는 코스가 되고 총 한 네 시간 반 정도 산행이 예상됩니다.
형, 형, 근데 미르가면 차 안 오면 어떡해?
미르가면서
차 안 오면 어떡해? 차 안 오면 걸어서 내려오면 되고요. 그러면 다섯 시간 반 정도.
식당은 어딘가요?
이 코스가
식당은 어디예요?
식당.
우리의 오늘 코스입니다. 건강하게 산행하시고 여기서 뭐 안 되면 제가 일일구 불러드리면 되니까.
네, 저기 강경보 팀장님 한마디 하세요.
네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어우.
네, 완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김태규 팀장님.
네. 아니, 원래 산이라는 건 멀리서 봐야지 아름다운 건데 우리 지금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.
팥빙수 맛있겠다, 팥빙수.
집에 보내주세요. 저 집으로 가고 싶어요.
가자. 천천히 뒤로 빠져.
입기 힘드니까 십 분, 십 분도 안 돼요.
와, 물이다.
좀 있으면 우리가 해발 천 미터를 돌파합니다.
아, 우리 천 미터. 어, 대장님 설명 한번 하고 가시죠. 어디 가세요?
벌써 시작하는 거야?
자, 우리가 지금 여기
적멸보궁까지 할만하다 그랬는데 지금 아닌 것 같습니다. 어떡합니까?
어, 셀카도 되네? 아, 내가 거꾸로 들고 있었구나.
가시죠.
집에요?
가시죠.
집으로요? 오, 저 청설모다.
어, 이게 손, 손에다가 이렇게 한다니까. 봐봐.
무서워하지도 않아.
오! 괜찮으세요, 과장님?
아, 아직은 할만합니다.
힘든 것 같은데요?
아, 얼굴이 말해주고 있나 보네요.
팀장님 괜찮으세요?
아니 아니, 죽을 것 같아.
<laughs> 내일 여행 가실 수 있겠어요?
안돼 안돼 안돼, 큰일 났어.
야, 이런데 어떻게 지었을까 저기?
갈아 넣은 거지. 돌 더 옮긴 거 아니에요?
이게 몇백 년 된 거 아니야, 그지?
아닌 것 같아.
아닌가 이거는?
<laughs> 아직 윤기가 아직 있어 보니까.
카메라 빨리 참 잡아놓은 거지.
많이 찍어.
응?
많이 찍어. 아, 실물은 별론데?
아니 아니 그 뜻이 아니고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
우리 어디에요?
우리가 지금 이만큼 왔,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만큼 왔고요. 적멸보궁까지 요만큼 남았는데 오대산 정상은 여기입니다.
어... 같이 가, 같이 가.
산 많이 안 타보셨나 보네요. 잘 못 올라오시네.
티나나요?
<laughs>
근데 성우 엉덩이. 엉덩이 씨.
<laughs> 야, 살아있네.
많이 죽었네.
<laughs>
안 올라가요? 제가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이 길이 아니, 아닌 게 배요.
이 길이 아니었어.
아, 비로봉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. 근데 지금 가는 속도를 감안했을 때 한 두 시간 정도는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저 집에 좀 보내주세요. 집에 좀.
자, 다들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숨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.
얘는 뭐냐? <laughs> 내려갈 때
헬기 불러서 가봐. 지금부터 불러놓을까?
불러야 돼.
진짜 다 온 것 같아 이제.
진짜 다 온 것 같아.
네, 네. 진짜로.
오늘 다 왔다는 얘기 한 백 번 들었어.
진짜로 뻥 아니고.
아, 이 계단 끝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와, 하늘 진짜 예쁘다.
와.
아, 저 고생했다 진짜.
프리덤!
뒤돌아보세요, 뒤돌아보세요. 희영아. 고개장 밑으로, 고개 밑으로, 턱 밑으로. 오케이.
여기 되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. 빛이 좋아가지고.
정원아, 힘들지? 빨리 와.
아니, 아니요. 저는 괜찮아요. 김태규 팀장님 괜찮으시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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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나 고마워.
자, 이렇게 여섯 시간 동안의 오대산 등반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
이게 무사히 마친 거야!
칠일육!
화이팅! 가자! 가자!